오늘 말씀은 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찬송가에 보면 가사 중에 성삼위일체께 우리 주로다는 가사가 있습니다. 삼위일체란 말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씀이 있죠. 가령 마태복음 28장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이 말씀에서 각각 아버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성령님을 동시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란 성부, 성자, 성령께서 서로 독립적인 인격을 가지고 있으시지만 이분이 한 분 하나님이시란 말씀이죠. 신비로운 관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전체를 주관하시는 사역을 감당하시죠. 창조 전체를 주관하시며 다스리시고 통치하십니다. 구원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전체를 계획하시고 주관하십니다. 이런 아버지 하나님의 계획하에 성자 예수님은 그 계획을 따라 실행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만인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고난을 받으시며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가 되셨죠. 주님은 아버지의 약속과 계획이 실제가 되도록 실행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의 복음을 각 사람이 받아들이고 믿어줄 수 있도록 각 사람에게 적용케 하심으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깨우치고 받아들여 누리게 하십니다. 이렇듯 우리의 구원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역사로 온전의 구원의 역사를 맛보게 됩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밝히 알려주고 있죠. 그분은 마땅히 경배 받으셔야 할 하나님이라고 말입니다. 12절로 14절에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서와 땅 위에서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하고 장로들이 경배하더라. 예수님의 하나님 아버지와 더불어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는 말씀이죠. 이러한 명백한 말씀에도 여호와 증인은 엉뚱한 소리 하는 것 보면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그릇된 교리가 눈뜬 장님을 만듭니다. 성경은 엄연히 명백히 밝히 말씀하고 있는데 말이죠. 진실을 바로 알기 위해서는 눈에 씌어진 비늘이 벗겨질 때 비로소 사실 그대로의 모습을 보게 되죠. 사실 그대로의 주님을 아는 것이 구원이요 은혜입니다. 바로 아는 것이 복이죠. 바로 알아야 구원을 얻게 됩니다. 바로 알지 못하고 믿으면 구원과 상관없는 어이없는 신앙이 되어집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말씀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얘기고, 그리고 무엇보다 주님의 사역은 우리로 하여금 제사장이 되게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며 숨을 거두실 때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는 주님이 죄의 문제를 해결함으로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인 지성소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음을 뜻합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임재에 거하시는 지성소에 그 누구도 들어갈 수 없었고 오직 대제사장만 속죄일날 그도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피를 가지고 들어가지만 그의 죄로 인해 죽음을 당할까 두려워 줄을 묶고 죄로 인해 죽으면 끌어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임재 장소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대제사장조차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이 지성소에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여 그 누구나 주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이 된 겁니다. 그것도 두려움이 아닌 기쁨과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신 것이죠. 또한 주님은 이 땅에 우리가 왕으로 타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정복하고 다스리고 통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말이죠. 복음은 모든 얽매임에서 자유케 하죠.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보좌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이 되어야 되겠고, 그리고 또 환경을 다스리고 삶을 다스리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